잠자리 끝난 부부들의 충격적인 공통점. 부부 상담 10년차 상담사가 알려준 충격적인 통계. 화면을 빠르게 두번 터치하시면 충격적인 공통점 세 가지가 나타납니다. 첫 번째, 잠들기 전 스마트폰. 자기 전 각자 폰 보다가 대화 없이 잠들어요. 스킨십 골든타임이 사라집니다. 두 번째, 피곤해가 일상이 된 부부. 이건 진짜 치명적인데 피곤한 게 아니라 마음이 멀어진 신호예요. 세 번째, 침실에서 아이 얘기만 하는 부부. 이건 정말 위험 신호인데, 학원 성적 교육 얘기만 하다가, 부부는 사라지고 부모만 남아요. 상담사가 이렇게 말했어요. 침실은 부부만의 공간이어야 해요. 오늘 밤폰 내려놓고, 10분만 손 잡고 대화해보세요. 오늘 고생했어 한마디면 충분해요. 구독하고 더 많은 정보 받아가세요. 늦기 전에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